꿈나라역 일 번 출구에서 만납시다. 오케이?
Unforgiven, I'm a villain, I'm a 시대로 기억돼 Unforgiven. 나랑 저 너무 같이 가지 마 Unforgiven girls. Unforgiven, Unforgiven, Unforgiven. 한계 위로 남겨지는 우리 이름. 나랑 저 너무 같이 가지 마 Unforgiven girls. I give a second chance to Cupid, but now I left your feelings too bad. Oh, the way he makes me feel that love is unreal. Cupid is so dumb. I give a second chance to Cupid, but now I left your feelings so bad. All the way he makes me feel that love is unreal. Cupid is so dumb.
힙합의 기본은 bounce라고 생각해요.
네.
바로 보여줘.
Bounce가?
그냥 약간
어.
그러면 일 학년 때 bounce, 이 학년 때 bounce, 삼 학년 때 bounce 이거 좀 비교 좀 해주세요. 일 학년, 일 학년 때 bounce.
일 학년 때 bounce는 up and up and 이렇게 하고 이 학년 때 <laughs> 약간 십육 비트를 타줘야 되나?
새내기 때. 어, 새내기 때. 어, 따당, 따당, 어, 더.
자, 삼 학년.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타줘야 되는 거.
어!
일 년 동안 계속.
자, 그러면은 그렇지. 열한 시 십일 분, 두 시 이십이 분 등 시간 맞을 때마다 팬들에게 인증을 하는 걸로 좀 유명한데 이유가 있어요? 뭐 미신 믿으시나?
이런 미신이 있어요. 열한 시 십일 분을 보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 중학교 친구들끼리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플로버 우리 팬분들한테도 약간 뭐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어, 그러면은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해요? 아니면은?
딱 봤을 때 일일일이면 해요.
아, 그때 딱
네.
아니 근데 우연히가 아니라 약간 집착하는 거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사람이 그런데 한번 빠지면 원래 집착한다니까?
왜냐면 숙소에 같이 있으면 언니가 잠깐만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이렇게 한다니까요?
이거 집착이야. 그럼 집착이야, 집착.
진짜 집착한 언니 심해요, 진짜.
그럼 집착이야. 강박이고 병원 치료도 받을 정도. 어, 너무 그 정도의 집착은.
더 나아가서는 이쪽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날씨 좋다. 맞지? 맞지? 됐다.
플로버. 아, 진짜 오늘 무대 너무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계속 와줄 거지?
못하겠어.
자기야, 어? 여기 건강원 앞에서 사진 한 번만 찍어줘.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하나, 둘, 셋. 사랑해.
오.
리더를 다시 정해본다. 여기 리더가 있는데?
그러니까요.
리더를 다시 정해본다면?
리더? 지금 리더가 난 제일이라고 생각해.
네. 하지만 다시 정해본다면 전 우리 막내한테 다시 기회를 한번
막?
아, 괜찮으세요?
막내한테 기회를 줘, 줘보지 않을까.
괜찮으세요? 난 서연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괜찮으시겠어요?
네.
나경이요.
저도 나경이 의외로 잘할 것 같아요.
저 왜요? 저도 나경이요.
나경이가 응. 그러면 나경이 오늘부터 리더.
와우!
축하해요.
한걸음 리더 이나경.
응.
잘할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볼 일 없겠지만 열심히 도와주겠습니다.
한 번 리더는 영리.
영리.
프로미들이 플로버를 이것만큼은 이길 수 있다. 노래 춤 말고. 플로버를 이것만큼은 이길 수 있다?
음...
있다.
플로버들이 근데 잘하는 게 너무 많아.
어, 연예인 친구는 내가 더 많지 않을까?
어?
아, 유치해. 이거 말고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플로버가 만약 연예인이면 어떡해?
플로버가 연예인이면? 어, 그 생각을 못 해봤네.
그치.
전 취소, 취소.
기회가 있다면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는?
진짜 많이 말하고 있는데 제발 밴드, 라이브 밴드랑 라이브 하고 싶어요.
잠깐만. <laughs> 저기 뒤에 등 근육 보이셨나요 혹시?
라이브 밴드랑.
저는 이제 여름이라서 그런지 보사노바 장르
너무 좋아요.
<laughs> 저희 프로미스나인이랑 좀 어울리지 않나.
잘 어울려.
나 보사노바 좋다, 보사노바.
음.
갑자기 막 자이브 추고 룸바 추고. <laughs> 당당한 나 자신으로 포즈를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뭐가 좋을까요?
우리 앨범 이름이 Unlock My World잖아.
그쵸?
다 내려놔 보자.
오, 그럼 난 이렇게 할게요.
저는 가사에 느껴봐 했으니까 느낄게요.
어, 괜찮은데?
전 볼게요. 저희 가사에 네모칸 속 있잖아요.
아,
화려한 내 모습.
네, 네모칸 안에 얼굴 <laughs> 넣어보는 거지.
오케이.
네, 네모칸, 네모칸, 네모칸.
아, 네모칸, 네모칸. 우리 포인트 안무.
새로운.
응,
어, 그럼 난 어깨 할게.
그게 나야.
짜증나.
그게 나야.
아, 사진 나왔어.
어머! 어, 이거 되게 예쁘게 나온다.
그러니까 잘 나온다.
갖고 싶지?
menow 일단 포인트 안무를 넣어야 되지 않을까?
미나오의 포인트 안무.
어. 그럼 일단 이걸 두 장 찍을까?
이거랑 그러면 좀 이쁘게 살짝 잠자는 숲속의 공주 스트로.
야,
자연스러운, 자연스럽지만 잠자는 숲속의.
야, 이게 어떻게 자연스러워. 아, 너 이렇게 일어나잖아. <laughs> 이 얼굴로. 나머지는 당당함으로 채우자, 그럼.
좋아.
그냥 약간 필대로 가자.
당당한.
자다 일어난 느낌? 응. 어, 잠들어 버렸어. 그리고 당당.
당당? <laughs> 뭔지 알지? 나 진짜 리본 이렇게 달고 이러니까 되게 어.
킹 받는다.
엉덩이는 왜 만짐? 이번에 살짝 복근스트로 할까?
왜? 갑자기?
당당하기 전에.
저희가 본 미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리 얼굴로 햄버거를 삶는 거야.
햄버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얼굴이 하나, 둘, 셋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괜찮다.
한양이 이쪽으로 하고 내가 이쪽으로 이렇게 할게. 언제? 아, 너가 제일 밑에 있는 게 낫나?
삼 초 남았다.
키가?
빨리 빨리 빨리!
돼? 얼굴만 딱 모아서 해볼까?
어, 이렇게 앉아 가까이.
menow. 공주들이네.
제, 제일 예쁜 섹시한.
응? 아니야, 제일 안 예쁜 안 섹시한데?
빵 터지는 느낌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사, 삼, 이.
우와, 근데 다양해.
이거 이 귀여운데?
이거, 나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여워. 아. <laughs> 귀여워. 뽑는다. 응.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바로
Chemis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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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네, 저희는 상암동 와이티엔 야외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삼십 분 전부터 이곳에서 방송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 지금 잡은 마이크도 굉장히 열이 달아올랐고요. 햇볕이 강한 것 같습니다. 불볕더위라는 말에 정말 실감이 나는 날씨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날에는 외출하실 때 양산이나 선글라스 꼭 챙기셔야 하고요. 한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도 꼼꼼히 발라야 피부 질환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오늘은 서울 낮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오른다고 하는데요. 어... <laughs> 네, 이 정도면 한여름 수준으로 어제 이어 올 최고 기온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 밖의 지역도 삼십 도를 웃돈다고 하니 더위 대비 야무지게 하시길 바랍니다.
숨김없이 이대로 like it.
새로움이 아, 이게 나야. 이런 난 어때?
아, 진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 진짜 도착.
미안해, 언니 시켜가지고.
아니, 차라리 빨리 하지.
나는 열심히 했어.
어, 했어, 됐어. 그래.
어, 했어.
하영 언니 해줘. 새롬 언니 못 가지. 두 배로.
어.
어, 귀여워, 귀여워.
플로버. 그치, 이래야지.
어.
아, 이거 먹으면
아, 사랑스러워.
약간 팅팅.
우아하고 품위 있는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이 백조 클럽.
품위라는 단어는 저를 보고 만든 게 아닌가라는.
저는 어떤 순간이 와도 절대 품위를 잃지 않을 것을 선사합니다.
저는 면접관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왜 참여자 자리에 있는지 아직 이해가 <laughs> 잘 안 되지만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있다.
귀걸이 했다.
눈썹 있다.
귀가 있다.
코가 있다.
저 손이 있다.
입이 있다.
발이 있다.
머리카락이 있다.
다리가 있다.
옷을 입었다.
목걸이를 안 했다.
뭐 마이크를 찼다.
옷을 입었다.
구두를 신었다.
바지를 입었다.
어, 손이 있다.
손톱이 있다.
어, 발톱이 있다.
사람.
너 티야?
빨리 해.
아, 둘 다 키가 커.
프로미스나인.
속눈썹 붙였어.
유월의 컴백.
렌즈 꼈어.
어, 아, 눈썹 염색했어.
샵 갔다 왔어.
목젖이 있다.
귀가 이렇게 생겼다.
정수리가 있다.
코가 이렇게 생겼다.
동물 좋아한다.
입술이 이렇게 생겼다.
어, 완전 귀엽다.
속눈썹이 있다.
<laughs> 오늘 메이크업하고 왔다.
어, 헤어도 받았다.
오늘 어깨 뽕이 있다.
뽕.
아, 아. <laughs>
둘 다 예뻐.
귀 뚫었어.
어, 구두 신었어.
아, 아, 시계 비슷한 거 했어.
커플이야.
커플이야.
어, 어, 그리고 어, 이 닦았어.
어, 지구인. 이걸 우아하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한 번이라도 뒤집을 수가 있을까?
해볼게요.
제가 또 집에서 이런 걸 많이 해먹거든요. 일 분이면 일 초에 한 번씩 해서 한 육십 번?
저는 일 초에 두 번씩 뒤집어가지고 네, 백이십 번.
어, 속삭보로. 어.
배드민턴 같아요. 어.
아무래도 좀
품위 있는 자들만 모이는 곳이니까 체스?
골프라던가.
아, 뭐야? 뭐야? 한 거야? 안 봐. 안 뒤집어졌어.
나 왜 이렇게 잘해? 아! 와, 나 소말이 다리 나가려고.
아, 던지면 되네, 이거 그냥. 아, 잠깐만. 아, 아, 이도 생길 것 같아.
하루 그대 이 밤 침대에 가만 누워 늦은 인사를 건네봐. Yeah. 종일 기다린 my night routine 너밖에 몰라. 전부 봤던 day and night 오늘은 어땠어? 나의 얘기 들어줘. 너도 내게 말해줘. 오늘의 감정까지 다 가장 솔직해질 우리만의 secret. 마치 서로의 일기장 같아. 아주 따스한 위로 속에 너와의 날 routine. 안녕 잘자 오늘도 good night.
지연 선배님이 같은 막내잖아요.
네.
일단 저희 은채 스타일기 막내 국룰 질문이 있거든요.
아, 봤어요.
뭔지 아세요? 양갈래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 예전에.
네. 맞아. 맞아요.
<laughs> 아, 본인 의지가 아닌.
이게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때 심정 어떠셨나요?
어떻게 방송용으로 갈까요? 비방용으로 갈까요?
둘 다, 둘 다.
어, 일단 대표님이랑 많이 싸웠고요.
<laughs> 양갈래 때문에?
네. 저는 라이브까지 싹 다 했어요. 라디오 다 양갈래.
근데 진짜, 진짜, 진짜 저도 봤, 저도 봤거든요.
다 양갈래. 다 양갈래. 다 시켰어요. 얼마나, 얼마나 짜증이 났을까요?
막 머리 이렇게 날려주고 막 턴 돌 때 이렇게 샤랄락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여러분.
음.
양갈래가
심지어 은채 씨나 다른 분들처럼 예쁜 그런 양갈래도 아니었어요.
네. 아,
그냥 똑.
저 그렇게 많이 하시길래 어, 좋아하시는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절대 아니었군요.
뭐 절대 아니었어요.
절대 아니었다고 합니다. 데뷔를 하고 엄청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 반반머리
반반머리가 할 말이 많은 게 원래 시안에서 사진에서는 핑크 여기 파랑 앞머리가 갈색이었었어요.
자,
와.
세 가지. 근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네, 아니 완전 괜찮았어요. 음. 그러면 했던 머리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머리 있었어요?
저는 자몽머리, 핑크색 단발.
아,
어, 예뻤어.
그때 fun 때.
단발. 지연님도 단발 한 적 있으시죠?
맞아요. 저 단발 한 적 있는데 흑발이 제일 좋아요.
<laughs> 어, 흑발이 제일 좋아.
너무 머리를 염색을 다양하게 많이 했어서 지금은 즐기고 있어요.
여기 포토존이 되게 많아요. 여기도 좀 찍어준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나 하나 있어. 여기서 함께 같이 있는 척.
어, 괜찮아.
아니면 이런 거 어때? 어, 언니 진짜 리얼리티다. 지연아, 지연아. 너 왜 이러고 있어? 너 왜 이러고 있어?
어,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은 제일 지향해야 될 포즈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 안 돼요. 알겠죠? <laughs> 이거 여기 좀 핫하게 그냥 딱 그냥 내가 여기 이 구역의 hot girl이다 이런 느낌으로.
금지해야 이렇게?
오, 예. 여기 별로 hot girl은 아니야.
새롬 씨는 컬러 계속 보니까 뭐가 제일 예뻐요?
음.
저는 제가 별명이 또 하나가 더 있는데 핑꽁이라고.
네. 핑꽁?
핑크 꽁주라고.
핑크, 아, 공주 아니라 꽁주.
네. <laughs> 그래서 저는 로즈 컬러.
오.
아, 지금 이 컬러.
아니, 우리 새롬 씨한테 누가 로즈 안 줬어요?
네. 로즈, 로즈, 로즈,
누구예요? 로즈 안 준 사람 누구예요?
로즈 친구도 한번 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로즈 색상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그, 새롬 씨 한번 받으세요. 촥!
어머, 바퀴 무슨 일이니?
바퀴가 오 점 오 센티미터 더블유 너무 부드럽지 않아 이거?
아니 아까 그 세영 언니가 계속 이렇게 돌리는데 저도 따라서 돌리고 있었거든요.
네. 돌려보고 싶었죠?
음.
근데 세상이 너무 잘 돌아가는 거예요.
진짜 부드럽고.
네.
근데 핑크가 잘 어울리네요.
그렇죠?
네.
어, 이렇게.
로즈. <laughs> 어, 너무 예쁘네. 그러니까 확실히 여행 가방이 색이
음.
네.
저렇게 좀 밝고
음.
음.
크리미하니까 나, 이렇게 어디를 출발할 때도 기분이 확 달라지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자, 우리 모델분들 다 돌리고 있어요.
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심각한 표정으로 돌리고 있는데.
아니 이게 모델링이 완벽한 게 저희가 핵심적인 부분을 설명을 하면 그거에 맞춰서,
네.
네, 맞춰서.
모델링.
와.
그 제가 엠카 그 사전 촬영 갔을 때
센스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가르쳐 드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 수행하시는데요. 네.
야, 지금 그러면 두 분은 그 본인 개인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가장 자신 있는 포즈
와우.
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옆에 있는 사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자기만 예쁘게 나오면 돼요.
네.
<laughs> 개인 컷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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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잘한다.
아, 나경 씨.
어, 잘해.
자, 크림 컬러 우리 나경 씨 크림 컬러.
크림 컬러.
네.
자, 서연 씨 갑니다.
서연 씨는 어머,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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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벼워요, 가벼워요.
야.
무슨 일인가요, 이게?
와, 이게
야, 야, 이게 무슨 일인가요?
와, 운동까지. 네, 운동까지 가능합니다.
들어오세요.
그, 네.
모델 좀 한번 가겠습니다.
옆에서 여러분 노력하는 우리 프로미스나인 분들을 위해서 하나 사주세요. 이 정도면 지금 아 우리 채영 씨가 아주 부드러운 손잡이
아.
네, 부드럽게
컨트롤을 이제 그린 컬러로 해주시고 계시고요.
아, 너무너무 부드럽다.
네. 아우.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네.
지금 어, 색상 그린, 색상으로
그린 컬러.
네.
보여드리고 이십칠 사이즈에 무려 팔십사 리터.
네.
자, 그리고 우리 지연 씨가 들고 있는 게 그레이 색상.
네, 그레이 색상 남아 있고요. 디자인 워낙 예뻐서 뭐 따님하고 이렇게 같이 나눠 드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맞아요.
아, 요런 세로의 어떤 느낌들, 우드 손잡이, 손잡이가 세 개여서 갑작스럽게 들었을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편해요.
어, 배경음악 뭐냐.
네.
우리 프로미스나인의 menow 함께하고 계시고, 야, 드디어 전설의 사둥이 모델링 나옵니다.
아우, 네.
아, 확실히 춤을 잘 추시니까 좀 느낌적인 느낌이 다른 것 같고 캐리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우리 <laughs> 프로미스나인 분들이.
아니, 그리고 보니까 지연 씨는 시선을 네. 강탈할 줄 알아요, 지금.
아, 지연 씨가
요 정도 하면은 나를 볼 수밖에 없다.
아, 스커트로 나를 드러내.
<laughs> 그렇죠.
지금 네 가지 컬러 안내가 되고 있고요.
네.
전부 다 이제 화물용 이십칠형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근데 오늘 구성이 음흠. 화물용 하나에 그리고 기내용까지 포함해서 지금 한 달에 이만 원대거든요.
네.
그렇죠.
네.
주문 전화 굉장히 많습니다.
자, 지금 어, 채영이 잘하네요. 지금 마지막에 저 큰 모자로 압도하겠다.
속 화려한 내 모습 and I know 나를 향해 쏟아지는 heart 네가 몰랐던 내 내, 내 모습 When I say 넌 어떤 표정을 지을까 너무 반짝이는 건 Yeah that's me, yeah that's me 똑바로 볼 수 없대 As you know, as you know 조명이 꺼지는 지금 right now 꾸밈 없이 all night 누가 뭐라 해도
아, 캐모마일 마셔. 캐모마일?
캐모마일.
캐모마일 마셔.
라떼.
캐모마일 마셔.
나경이는 캐모마일이야.
라떼.
우리 채영이는 뭐 마시고 싶어? 저는 아이스 라떼요. 아이스 라떼.
아이스 라떼.
그럼 저도 아이스, 아이스 라떼요.
아, 저도, 저도 아이스 라떼 마실래요.
아이스 라떼.
지연아 외웠지? 가.
빡세게 키운다.
가라 라이커스.
세 개.
가라 도코몬.
갈게요.
귀여워. 어, 언니 그거 이거 건배사 한 번만 해주세요.
어? 건배사?
아, 기대돼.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했어. 진짜 막 던져 다 받아줄게. 다 호응해주자.
당나귀! 당신과 나의 귀한 시간.
당나귀! 당나귀! menow 당나귀!
당나귀 귀한 시간 당나귀!
상상도 못한 건배사.
당나귀!
이렇게 아, 지원이부터.
어떤 모습이든 I don't care. 때론 chic, 때론 cool, 무심해 다정해. 정답 따윈 없어 I don't care. 가장 반짝이는 건 Yeah, that's you, yeah, that's you. 눈으로 볼 수 없대. Yes, I know, yes, I know. 까맣게 칠해진 맘을 light up. 내 진심을 unlock. 너도 원할 거야, go. 느껴봐 me now.
저 개인적으로 하나 있어요. 뭔데요? 소리 없이.
어, 나 그거 얘기하려 했는데. 터트리는이에요.
소리 없이도 있지 않아?
소리 없이 터트리는. 터지는이라고 하셨어요.
제 파트 아니에요. 해볼까요?
네.
오, 육, 칠, 팔, 소리 없이 터트리는 내 불꽃. 여기에 이렇게 성냥을 끊는 듯한 제스처가 있는데
네. 그래서 불꽃이 일어나요.
멋있지 않나요? 아니요. 아, 이거 또 있죠? Attitude.
아, 맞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Seven, eight. 여러분은 어떤 attitude를 가지고 사시나요?
질문.
어, 네. 우선은 우리 플로버분들.
플로버! 플로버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플로버분들 먼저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플로버분들이 주신 사랑과 응원 덕분에 저희 menoW가 <laughs> 네, menoW가 빛을 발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그리고 이번 쇼케이스 때 얘기했다시피 지금이 프로미스나인의 개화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받은 이 트로피를 자양분으로 삼아 앞으로도 만개할 수 있는 프로, 프로미스나인이 <laughs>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로버 너무 감사합니다. 최고다!
항상 우리 옆에서 도와주시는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최고다!
플로버 진짜 너무너무 이렇게 소중한 일 위를 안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채영 운다! 야, 우냐? 우냐, 우냐?
나 진짜 안 울라 그랬는데.
우리, 우리 한 번 안 할까? 일 년 만에 또 한 번 안아볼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막내 온다!
플로버, 아, 죄송해요. 시간 너무 오래 끌어가지고. 아, 어쨌든 네, 너무 이렇게 올해도 소중한 일일 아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렇게 많은 분들 저희 때문에 시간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빨리 인사하고 저희 때문에 너무 오래
어떡해요. 이제 저녁 시간인데 맛있는 거 꼭 드시길 바라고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이는 프로미스나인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
야야야, 채영아.
어, 어디가 또 뭐, 뭐. 아, 그냥 가셔도 돼요. 죄송해요.
어, 너무 기다려.
저희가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그래요.
저, 저희 무시하셔도 돼요.
네네.
안녕하세요. 울보미스나인이고요. 네, 아, 저희가 이번에 첫 정규 앨범으로 나와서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준비했는데 이렇게 귀한 어, 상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번 소중한 정규 일 집 어, 나를 주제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플로버 분들도 저희의 나에 속하는데 함께 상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어, 또 울컥하네요. <laughs>
아, 왜 울고 그래?
언니 우니까
그리고 저희 일 위 공약 뭐였죠?
저희 찍기.
나를 미나우를 담기. 근데 잘 나왔어요.
제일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요.
단체 사진.
단체 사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찍어야 돼가지고.
잘 나온 것 같아.
여덟 명 다 있어? 다 있네.
모르겠어. 어? 한 명이 안 다 있어?
아니야, 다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우리 멤버 다 있어.
짱이다.
지금의 나를 담아봤습니다.
menow.
네, 벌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멤버들 너무 고생했고 앞으로 또 더 열심히 한 프로미스나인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화이팅.
알았어, 알았어. 해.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 나를 봐봐.